오늘은 돌려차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는 방식에는 진짜 수도 없이 많은 방식이 있는데 몇 가지 중요한 요소만 시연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로우 킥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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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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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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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.
오자마자 들었어야 했는데.
좀 더 거리가 떨어져 있을 때는, 떨어져 있을 때, 예, 안 맞죠. 더 떨어져 있을 때는 전체 몸을 돌리면서 정강이 전체로 차는 연습을 합니다. 더 떨어져서 원거리에서 이제 이렇게 원거리에 떨어지면 이쪽을 정면으로 들어가기가 쉽지 않잖아요, 그죠? 원거리에서 측면 돌려차기. 거리에 따라서 차는 모양이 약간씩 변경이 됩니다.
타, 타, 타! 타! 오스!